오늘은 이제 신명기 이십육 장 일 절부터 십일 절에 대해서 말씀을 묵상을 해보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사 얻게 하시는 땅에 네가 들어가서 거기 거할 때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서 그 토지 모든 소산의 만물을 거둔 후에 그것을 취하여 광주리에 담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으로 그것을 가지고 가서 당시 제사장에게 나아가서 그에게 이르기를 내가 오늘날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고하나이다. 내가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리라고 우리 열조에게 맹세하신 땅에 이르렀나이다 할 것이요, 제사장은 네 손에서 그 광주리를 취하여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단 앞에 놓을 것이며 너는 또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아뢰기를 내 조상은 요리하는 아람 사람으로서 소수의 사람을 거느리고 애굽에 내려가서 거기 우거하여 필경은 거기서 크고 강하고 번성한 민족이 되었더니 애굽 사람이 우리를 학대하며 우리를 괴롭게 하며 우리에게 중역을 시킴으로 우리가 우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우리 음성을 들으시고 우리의 고통과 신고와 압제를 하감하시고 여호와께서 강한 손과 편팔과 큰 위엄과 이적과 기사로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이곳으로 인도하사 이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주셨나이다. 여호와여, 이제 내가 주께서 내게 주신 토지 소산의 만물을 가져왔나이다 하고 너는 그것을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두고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경배할 것이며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와 네 집에 주신 모든 복을 인하여 너는 레위인과 너희 중에 우거하는 객과 함께 즐거워할지니라. 아멘. 그래서 이제 신명기는 되풀이할 신자입니다. 신명, 명령을 되풀이하는 이야기입니다. 모세가 광야 이 세대한테 명령, 하나님의 말씀과 명령과 규례와 법도와 율례를 되풀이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창세기는 세상을 창조한 얘기하고 출애굽기, 출애굽기, 나오다 출애굽, 이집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종노릇 하던 애굽, 이집트를 탈출해서 광야에 나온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레위기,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레위기에서는 하나님의 말씀과 명령과 규례와 법도와 율례를 광야 일 세대한테 다 얘기했습니다. 그런데 광야 일 세대는 그 광야에서 하나님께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불평하고 원망하다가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뺑뺑이 돌다가 다 그곳에서 엎드러져 죽었습니다. 그래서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오직 갈렙과 여호수아만 하나님께서 그 땅을 차지하게 하시리라 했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던 갈렙과 여호수아만 그 땅에 들어가지요. 그래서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신명기에서 다시 한번 모세가 이제는 광야 이 세대들한테 얘기합니다. 너희는 이제 이 요단강을 건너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하고 살게 될 것인데 그때 너희는 우리 일 세대와 같이 하지 말고 너희는 하나님의 말씀과 명령과 규례와 법도와 율례를 다 듣고 지켜 행함으로 그 땅에서 복되고 아름다운 삶을 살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신명기 이십육 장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이제 농사하고 뭐 얻을 게 있지 않습니까? 목축하고 얻을 게 있을 겁니다. 그때에 이제 제목을 보니까 이렇게 소제목이 있습니다. 첫 수확의 봉헌과 십일조. 첫 수확의 봉헌과 십일조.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목축하겠지요. 농사하겠지요. 그러면은 거두게 됩니다. 그때에 하나님 앞에 첫 수확에 대해서 봉헌하고 또한 십일조를 드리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한 절 한 절 보겠습니다. 일 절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사 얻게 하시는 땅에 네가 들어가서 거기 거할 때, when you have entered the land, 네가 그 땅에 들어갔을 때, the Lord your God is giving you, 여호와 너의 하나님이 너에게 주는 그 땅에 네가 들어갔을 때, as an inheritance, 너에게 기업으로 준, and have taken possession of it and settled in it. Taken possession, take possession of 은 차지하다, and settle in it, 그리고 거기에 정착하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너에게 기업으로 준 땅에 들어가서 소유하고 거기서 정착하게 됐을 때에, 이 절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서 그 토지 모든 소산의 만물을 거둔 후에 그것을 취하여 광주리에 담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이름을 주시려고 택하신 곳으로 그것을 가지고 가서 Take some of the first fruits of all that you produce from the soil of the land the Lord your God is giving you and put them in a basket. 그래서 take some of the first fruit, 가져가라고 합니다. First fruit은 처음 소산물의 얼마를 가져가라. 모든 처음 소산물의 얼마를 가져가라는 겁니다. You produce, 네가 생산한 from the soil, 그 땅으로부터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너에게 준 그 땅의 흙으로부터 땅으로부터 생산한 기른 추, 모든 처음 난 것에 얼마를 가져가라는 겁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사과나무 심었습니까? 하나님께 주신 가나안 땅에 사과나무 심었습니까? 그러면은 처음 익은 사과의 얼마를 가져가라는 겁니다. 처음 익은 감나무 심었습니까? 처음 익은 감의 얼마를, 얼마 정도를 하나님께 가져가라는 겁니다. And put them in a basket. 바구니에 담아서. Then go to the place. 그리고 그 장소로 가라. The Lord your God will choose as dwelling for his name. 하나님께서 자기의 이름을 위해서 거주하시기로 선택한 곳에 그것을 그 장소로 가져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제 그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계실 건데 하나님께서 계신다고 한 그곳으로 가져가라는 겁니다. 삼 절 당시 제사장에게 나가서 그에게 이르기를 내가 오늘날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고하나이다. 내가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리라고 우리 열조에게 맹세하신 땅에 이르렀나이다 할 것이요. <clears throat> And say to the priest. 그리고 제사장이 있습니다. 레위 사람 제사장이 있겠지요. 이스라엘 백성은 그래서 이제 제사장이 있는데 가서 이제 그걸 바구니에다가 처음 소산물에 얼마를 가져가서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제사장, 제사장한테 얘기합니다. In office at the time. And say to the priest in office at the time. 그 그때에 재직 중에 있는 제사장한테 가서 얘기를 해라. I declare, 내가 선언합니다. Today, 오늘날, to the Lord your God, 여호와 당신의 하나님께, that I have come to the land, 내가 이 땅에 왔습니다. The Lord swore to our forefathers. Forefather는 조상입니다. 하나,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 선조들, 우리 조상들에게 swear, swear의 과거 swore, 맹세하신 그 땅에 내가 왔습니다. To give us, 우리에게 준다고 했던 그 땅에 내가 왔습니다. 이렇게 선언을 하는 겁니다. 제사장 레위인한테 가서. 사 절 제사장은 네 손에서 그 광주리를 취하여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단 앞에 놓을 것이며, The priest, 그러면은 그 제사장, the priest shall take the basket, 그 바구니를 가지고서 from your hand, 네 손에서 그 바구니를 받고서 and set it down, 그리고 그걸 내려놓을 거다. 어디에다? In front of the altar, 제단 앞에 놓을 것이다. Of the Lord your God, 너의 여호와 하나님의 제단 앞에 그 바구니를 제사장이 놓을 것이다. 그래서 여기까지 이해가 되죠? 이제 추수했으면은 그걸 처음 난 것에 얼마를 가지고 제사장한테 가면 제사장이 그 바구니를 받아서 하나님 앞에 제단에다가 놓는다는 것입니다. 오 절 너는 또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아뢰기를 내 조상은 유리하는 아람 사람으로서 소수의 사람을 거느리고 애굽에 내려가서 거기 우거하여 필경 거기서 크고 강하고 번성한 민족이 되었더니. 그래서 then you shall declare, 너는 선언해야 된다. Before the Lord your God, 너의 하나님 여호와 너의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선언해야 된다. My father, 나의 아버지는 was a wandering Aramean. Wandering은 방황하는, 방황하는 아라미안 사람이었다. 아람 사람이었다. 성경 읽다 보면은 아람 사람이라는 얘기가 나옵니다. 아람 사람. 방황하는 아람 사람이었다. 우리 아버지, 나의 아버지는. And, my, and he went down into Egypt. 그리고 그는 이집트, 애굽에 들어갔다. With a few people, 적은 사람이 이집트에 들어갔다. And lived there, 그리고 거기에서 살았다. And became a great nation, 그리고 큰 민족이 되었다. Powerful and numerous, 강력하고 수가 많은 큰 민족이 되었다고 이렇게 선언하라고 합니다. 얘기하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제가 보니까 지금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 알고 있지 않습니까? 야곱의 열두 아들, 그리고 그 열두 아들이 결혼해서 가족이 싸우지 칠십 명이 그때 흉년 때문에 애굽에 들어갔고 요셉은 총리로 먼저 가 있었고, 그래서 칠십 명의 이스라엘, 이스라엘 대가족이 들어갔었죠. 그래서 우리는 이스라엘 사람이라고 알고 있는데 여기 보니까 방황하는 아라미안, 아람 사람이었다. 그러니까 종족이 원래 아람 사람이었나 봅니다. 그래서 확실한 건 아니지만 여기는 그렇게 나왔습니다. 육 절 애굽 사람이 우리를 학대하며 우리를 괴롭게 하며 우리에게 중역을 시킴으로. But the Egyptians mistreated us. 그러나 이집트 사람, 애굽 사람들이 mistreat, treat는 대우하다 처리하다인데 mistreat니까 잘 대접을 안 한다는 겁니다. 잘 대접을 안 한다는 건 mistreat. 이게 그러니까 학대했다는 것입니다. 이제 처음에 요셉이 총리를 쓸 때는 잘 대해줬죠. 그러나 요셉이 죽으면 요셉을 알지 못하는 애굽의 바로왕이 나와서 이스라엘 백성을 노예 종노릇으로 부려먹었습니다. 그걸 얘기하는 겁니다. And made us suffer. 그리고 우리로 고통스럽게 했다. Putting us to hard labor. 우리에게 고역을 hard labor. 힘든 노역을 시켰다 이겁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나오진 않았지만 우리 이집트 지금 가면은 뭐 있습니까? 피라미드 있고 뭐 파라오 있고 뭐 그런데 그거를 이스라엘 이때 노예 노릇하면서 지은 게 아닌가. 그 뭐 성경에 보면 벽돌 굽기 막 이런 거 나오지 않습니까? 그때 지은 그 벽돌이 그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제가 생각해 본 겁니다. 확실한 건 모르겠습니다. 칠 절 우리가 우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우리 음성을 들으시고 우리의 고통과 신고와 압제를 하감하시고. Then <clears throat> 그리고 그때 we cried out, 우리가 울부짖었습니다. To the Lord, 여호와 여호와께, the God of our fathers, 우리 아버지의 하나님께, 우리 선조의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너무 힘드니까 그렇겠죠. 애굽, 애굽에서 이집트에서 종노릇 하면서 너무 힘드니까. And the Lord heard. 그리고 여호와께서 들으셨습니다. Our voice, 우리의 목소리를. And saw, 그리고 보셨습니다. Our misery, 우리의, 우리의 비참함을 보셨습니다.
Toil and oppression. Toil, toil and oppression. Toil은 고생, 수고, oppression은 압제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부르셨더니 하나님께서 목소리를 들었고 우리의 비참한 상황을 다 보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애굽 사람들이 고생시키고 압제하는 것도 다 보셨다는 겁니다. 팔 절 여호와께서 강한 손과 편팔과 큰 위엄과 이적과 기사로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coughs> So the Lord brought us. 그래서 여호와께서 우리를 꺼내 주셨다. Brought out, brought us out of Egypt. 애굽에서 건져내셨다. 애굽에서 꺼내 주셨다. With a mighty hand. Mighty는 강력한, 강한 손과 and a outstretched arm. Outstretch는 팔을 뻗치다 그겁니다. 편팔로, 강한 손과 편팔로 우리 이스라엘 사람들을 종노릇하던 그곳에서 애굽에서 건져내셨도다. With great terror, 강한 큰 공포와 and with miraculous signs, miracle 기적 같은 표적으로 and wonders 놀라움으로. 그래서 애굽에 열 가지 재앙을 내렸지 않습니까? 그겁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거기서 종노릇하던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께서 건져내셨다는 겁니다. 그들 스스로는 못 나왔는데 하나님이 건져주셨다는 겁니다. 구 절 이곳으로 인도하사 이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주셨나이다. He brought us to this place. 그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곳으로 이 장소로 인도하셨나이다. And gave us this land. 그리고 우리에게 이 땅을 주셨습니다. 그 땅은 a land flowing 흐르다 with milk 우유와 and honey 꿀, 젖과 우유와 꿀이 흐르는 이 땅을 우리에게 주셨고 이 땅으로 우리를 인도하신 분이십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 이 가나안 땅을 차지한 것도 그들 스스로 얻은 게 아니고 하나님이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끄셨기 때문에 가나안 땅에 왔다는 겁니다. 십 절 여호와, 여호와여 이제 내가 주께서 내게 주신 토지 소산의 만물을 가져왔나이다 하고 너는 그것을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두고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경배할 것이며. <coughs> And now, 그리고 지금 I bring the first fruits of the soil that you, O Lord, gave, have given me. 그래서 그래서 and now I bring, 내가 가져왔습니다. First fruit, 처음 소산물. Fruit이 열매입니다. First fruit이니까 첫 열매겠죠. 처음 소산물들, 처음 열매들을 of the soil, 그 땅에서 얻은 that you, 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에게 주신 그 땅에서 얻은 처음 소산물을 이제 가져왔습니다. Place the basket 그리고 그 바구니를 놓습니다. Before the Lord your God. 여호와 당신의 하나님 앞에 이것을 놓습니다. And bow down before him. 그리고 그 앞에 엎드립니다. 절합니다. 십일 절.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와 네 집에 주신 모든 복을 인하여 너는 레위인과 너희 중에 우거하는 객과 함께 즐거워할지니라. And you, 너와 and the Levites, 그리고 레위인들, 제사장의 and the aliens, 그리고 alien은 객입니다. 이방인들, among you, 너희 가운데 있는 객들까지 shall rejoice, 기뻐해야 된다. In all the good things, 모든 좋은 것들에 대해서 the Lord your God have, has given to you. 하나, 여호와 너의 하나님이 너에게 준 모든 좋은 것들에 대해서 다 함께 기뻐하라는 겁니다. And your household, 그리고 너와 너의 집안에 준 모든 것에 대해서 이제 다 함께 기뻐하라고 합니다. 너와 레위인들과 이방인들까지 다 함께 하나님께서 주신 것에 대해서 기뻐하라고 합니다. 그게 오늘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신명기 이십육 장 지금 일 절부터 십일 절인데 첫 수확물의 봉헌과 십일조에 대해서 나온다고 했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뭐 농사를 짓건 목축을 하건 나 감나무를 심건 사과나무를 심건 이제 추수를 합니다. 그때에 그냥 지나가는 게 아니면, 야, 나 오늘 사과 다 추수했다? 감 추수했다? 야, 내가 벼 다 걷어들여서 창고에 놨어. 그게 끝이 아닙니다. 그 땅을 누가 주셨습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겁니다. 어떻게 주셨습니까? 애굽에서 사백 년 동안 종노릇 하던 걸 하나님께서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건져내시고 광야를 지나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셨기 때문에, 주셨기 때문에 가나안 땅에 사는 족속도 다 몰아내고 그 땅을 차지해서 그 좋은 땅에서 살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누구한테 감사해야 되겠습니까? 그냥 넘어갑니까? 야, 이거 가나안 땅 내가 왔는데 농사 내가 줬어. 내 거요 다. 내가 왜 하나님께 감사해야 돼? 이거 아니라는 겁니다. 그 땅을 누가 줬습니까? 하나님께 주신 겁니다. 그리고 농사를 할 때 하나님께서 때를 따라 비를 내리시고 해를 비추신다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농사 잘 된 것 누구 덕입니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사과나무에 사과가 달린 것 내가 한 것 같습니까? 내가 줬겠지요. 내가 사과나무 심었겠지요. 내가 농약 주고 비료 주고 했겠지요. 그러나 비를 내리시고 해를 주시는 분 하나님께 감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깨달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한테 지금 그걸 말씀하시는 겁니다. 너희들 거둔 것 있으면은 처음 것 얼마 가져다가 바구니에 가져다가 제사장한테 줘라. 그러면 제사장이 받아서 그것을 하나님이 계신 그 제단 앞에 놓을 것이고 너희는 그 앞에서 경배하는데 너희가 선언해야 될 게 있다. 그 과거를 선언하는 겁니다. 우리가 애굽에서 종노릇 할 때 하나님께 부르짖더니 우리를 건져내시고 가나안 땅에 인도하셔서 이렇게 거두게 하셨도다. 이거를 선포하라고 했습니다. 잊지 말라는 겁니다. 기억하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감사함, 하나님께서 건져주심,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심을 기억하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나와 내 집에 주신 모든 좋은 것들에 대해서 나뿐만 아니고 나와 레위인과 그 이방인들까지 모두 다 다 함께 기뻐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신명기 이십육 장은 하나님께 드리는 첫 봉헌물과 이제 또 나오겠지만 십일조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건 이스라엘 백성한테 지금 주신 말씀입니다. 신명기 하나님께서 명령을 다시 한번 모세가 이스라엘 이 세대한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에게도 그렇게 들리지 않습니까? 우리가 뭐 일을 합니다. 솔직히 우리는 이렇게 생각할지도 모르겠습니다. 내가 일했지. 내가 벌었어. 내 돈이요. 근데 내가 내 돈을 왜 하나님께 드려야 되지? 그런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보면 농사를 하면 우리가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논에다가 물 대는 것, 비가 적절히 와야 됩니다. 그리고 해도 적절히 비춰야 됩니다. 그래야 벼농사 잘 됩니다. 모든 농작물은 그렇지 않습니까? 사과도, 사과나무도, 감나무도, 그 어떤 열매도, 그리고 또한 목축을 하면, 목축을 하면 양과 소, 그 풀과 물, 모든 것들이 자연 환경도 다 내가 갖고 온 겁니까? 사실 다 하나님이 주신 것이라는 겁니다. 물론 우리도 노력을 했겠지요. 네 손으로 구제할 것이 있기 위하여 네 손으로 일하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건강해야 일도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힘이 있으니 우리가 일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기는 했지만 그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노동을, 농사를 하든 목축을 하든 일을, 어떤 일을 하든지 간에 하나님의 은혜와 감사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 감사한 것을 하나님께 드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또 그런 구절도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은 천산의 모든 것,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축과 식물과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이라고 했습니다. 내가 무엇이 부족해서 너희한테 달라고 하겠느냐, 뭐 그런 구절도 있습니다. 하나님이 부족한 게 있습니까? 하나님이 소와 소고기가 없어가지고 야, 소 한 마리 가져와라, 이런 분이 아니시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거 빼먹으려고 달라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풍족히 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처음 익은 소산물의 봉헌, 그리고 십일조, 네 거 빼먹으려는 게 아니고 너한테 풍족히 줄 테니 하나님께 대한 감사의 표현을 보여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한 것, 그것을 보여달라고 하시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쉽게 예를 들어서 자녀한테 용돈을 만 원을 준다고 해보십시오. 만 원? 그러면 십일조로 따지자면 이제 천 원이겠죠. 그런데 천 원을 뺏어 먹고 싶어서 천 원을 달라고 하, 야, 내가 너한테 만 원 줬으니까 천 원짜리 뭐라도 갖고 와서 나한테 감사 표현 해봐. 이렇게 해서 천 원, 내가 사실 네 천 원 뺏어 먹으려고 그렇게 한 거, 이렇게 하겠습니까? 어떤 부모가 그런 마음으로 하겠습니까? 그냥 그 자녀가, 부모가 용돈을 만 원을 줬는데, 아, 내가 우리 부모님한테 감사하니까 천 원짜리, 예, 어, 꽃이라도 하나 사다 드려야 되겠다 해서 갖고 오면 그 마음이 얼마나 기쁩니까? 그 마음을 보시는 겁니다. 그 물질 자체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그 마음을 더 귀중하게 보실 것 같습니다. 그 마음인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은 신명기 이십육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을 읽고 묵상해 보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차지해서 들어가서 이제 살게 되는데, 추수하면 그 처음이, 처음 소산물에 얼마를 가져다가 제사장에게 주고, 그걸 제사장 하나님 앞에 제단에 두고, 그리고 그들은 그 과거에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건져내신 모든 일들을 선언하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주신 모든 것에 대해서 다 함께 기뻐하고 즐거워하라고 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한테 뭘 원해서가 뭘 뺏어 먹으려고 달라는 것 아닌 것 알게 됐습니다. 하나님께서 풍족히 주십니다. 십일조 할 수 있는 것, 봉헌할 수 있는, 처음 소산 봉헌할 수 있는 것, 하나님께서 풍족히 주십니다. 주지도 않고 걷어가는 분이 아니고 또한 우리한테 뭘 부족해서 달라고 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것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께 주신 모든 것에 대해서 감사함을 깨닫게 하시고 그 감사함을 하나님께 표현할 수 있는 아름다운 인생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께서 인자와 긍휼을 베푸시고 우리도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 앞에 처음 익은 소산물에 대한 감사, 십일조로 감사, 하나님께 감사를 표현할 수 있는 풍, 풍족한, 풍요로운 하나님께 복받은 아름다운 인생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와 감사를 잊지 아니하게 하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영광 받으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